안녕하세요, 클릭입니다. 어, 오늘은 프랑스에서 가장 높은 타워인 몽파르스트 타워에 왔는데요. 이게 에펠탑보다 훨씬 더 높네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점심은 이제 유명한 프랑스, 아, 유명한 거 암튼 한국 치킨을 파는 데에서 치킨을 먹었습니다. 오, 오. 네, 여기 가까이 왔는데 이게 어- 너무 커서 카메라에 그냥 이게 안, 안, 그 안 담겨요. 어우. 오. 자, 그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위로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요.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. 자, 그럼 한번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꼭대기로 올라왔는데 와, 그 언덕 올라갔을 때처럼 경치가 한 번에 다 보이네요. 어, 에펠탑이 보이나? 에펠탑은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에펠탑이 보이는지 한번 딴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그 언덕 그 샤, 샤크레케르인가? 그 성당도 여기 다 보이네요. 네, 보이고, 와우. 많은 건축물들이 보이네요. 네, 드디어 에펠탑을 찾았네요. 여기 보이시죠? 네, 여기. 여기 에펠탑도 있고, 여기 황금 색깔 그것도 있고. 와우. 한눈에 이게 다 보이니까 되게 좋네요. 저기에 개선문도 있네요. 여기 개선문. 와우.
아니, 저 금 말고
개선문도 있다니.
개선문 여기 이거.
안녕하세요. 이제 몽파르스 타워를 나오고 이제 벨기에로 가는 기차를 타려고 합니다. 네, 이제 프랑스 Day three 마지막 날이에요. 오, 벨기에요. 오.